차트를 보시면 그 어느 누구도 들어가고 싶지 않은 관심 종목에 있으시다면 바로 삭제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반장입니다. 코인 투자에 있어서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 다른 알트코인들의 방향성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쟁 이슈 촉발로 정배열 상승 모멘텀을 형성한 후 줄곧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알트코인들의 순환매 장세도 연출되며 함께 급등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단기 지지선을 살짝 이탈한 모습이나 급등에 따른 이격 메우기와 파동상 쉬어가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이동평균선들은 그동안 역배열 구조에서 서로 모이고 좁혀지는, 즉 정배열 초입 구간을 서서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상단 매물대는 여전히 층층이 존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은 잊으시면 안됩니다. 단기 저항선은 48,000달러와 5만 달러 부근으로 보고 지표 시그널이 내려오면서 캔들들은 옆으로 횡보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단기적 예상으로는 특별한 뉴스나 이슈가 나오지 않는 한 박스권을 유지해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언제든 악재는 계속 우리 곁에서 움직이면서 타이밍만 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되도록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향으로 매매에 임하실 것을 추천드리면서 알트코인 몇몇 종목들을 중요 부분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들어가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밀리미터 토큰입니다. 가벼운 코인이고 세력에 쉽게 휘둘릴 수 있고 최고점은 아니지만 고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고점에 물릴 확률 너무 높고 현재 매도세도 너무 강합니다. 신규 디파인 코인입니다. 바닥 지점이 예상이 안 됩니다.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올라가겠지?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바닥은 단단한 바닥이 아닙니다. 스펀지 바닥과도 같고 매도세도 강합니다. 외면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루나입니다. 오를 만큼 올랐습니다. 현 시점 최고점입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고점에 물릴 가능성 너무 높습니다. 전망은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많이 하락한 후에 횡보할 때까지 기다리시길 추천드립니다. 진입 시점은 따로 정보방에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넌입니다. 초보분들은 절대 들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반토막 날 확률 너무 큽니다. 세력 종목이고 현재 저점도 아닙니다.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쳐다도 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베이커리 토큰입니다. 투자 유의 종목입니다. 상장 폐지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급등 모습 보여주었다고 해서 관심 가지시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세력 종목의 저점 아닙니다. 무관심하시면 됩니다. 네스트리 코인입니다. 현 시점 최고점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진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1도 설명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관심 종목에 있으시다면 바로 삭제하시길 바랍니다. 고점에 물릴 가능성 최고조에 있습니다. AI 워크입니다. 고점에 저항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 올라갈 확률 너무 낮습니다. 지금 들어가봤자 스트레스 받을 확률이 너무 높은 종목입니다. 차라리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면 더 좋은 다른 종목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캐스퍼입니다. 세력들의 장난질이 심한 종목입니다.
급등의 모습, 개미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절대 낚이지 않으셔야 합니다. 네오핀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그 어느 누구도 들어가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반토막이 아닌 한토막 나실 수 있습니다. 차트는 100%가 아닙니다. 하지만 주의하라는 신호를 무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위의 종목을 진입하고 싶으시거나 가지고는 있는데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수익이 안 나시고 있으시다면 문제가 있으신 겁니다. 초보라든지 고점에 물렸을 경우, 손절을 못하거나 안 했을 경우, 대응이 안 되었을 경우가 될 것 같습니다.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힘드시거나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란 밑에 있는 정보방 신청하시면 상승 예정 종목 추천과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레버리지 포지션, 카피 트레이드, 각종 고급 정보를 100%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신청하셔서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욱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